아, 이 위닝어죠? 우리 집 가서 위닝 한 판 뛸까? 야 임마! 개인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야! 형! 아들탄 있는 인테리는 고를 게 없어. 알겠지? 아, 리플레이 끄라고! 예전 축구 팬들에게 있어 최고의 갓게임이었던 위닝일레븐. 지금은 다 큰 어른이 되어 추억도 잊은 채 숨가쁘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동네 형들, 친구들과 함께 위닝일레븐과 패드 몇 개만 있으면 거기가 바로 챔피언스 리그였죠. 위닝이 유행하던 시절 플스방이 많았는데 오죽하면 플스방을 위닝방이라 부를 정도였습니다. 누군가는 집에서, 누군가는 플스방에서, 또 누군가는 군대에서 손가락에 굳은 살이 박힐 정도로 당시 위닝은 갓게임 그 자체였죠. 친구들과 내기할 땐 경기 중 중요한 타이밍에 작전 타임 걸어버리는 얍삽이, PK 때는 눈알 빠질 듯한 시선 처리, 골 넣고 난 뒤 면전에다 세레머니를 박아버리며 능욕, 그러다가 골 먹히면 급시무룩해지면서 진지충으로 변신, 그리고 옆에 실축에서는 누가 어쨌니 저쨌니 전문가 빙의한 친구, 지고 나서는 선수 컨디션 때문이었다며 리벤지를 신청하는 등 당시 위닝 일레븐에는 청년들의 희노애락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절 팬들의 승부욕을 불태워준 아련한 팀들을 대충 살펴보면 아드리아누와 즐라탄, 아들탄이라 불리는 미친 피지컬의 공격수 조합을 앞세운 인터밀란, 탄탄한 수비 라인과 스피드스타 카카를 앞세운 AC밀란, 메시, 에투, 호나우지뉴로 이어지는 갬성의 팀 바르셀로나, 타극의 앙리 하나로 모든 게 정리됐던 아스날, 해버지를 필두로 호날두, 스콜스 등 추억의 이름들이 즐비한 맨유, 미친 스피드를 자랑했던 마이클 오언, 마르틴스 투톱으로 나름 마니아층이 있었던 뉴캐슬, 네드베드로 내다닥 뛰어가 올린 다음에 2m가 넘는 콜로로 뚝배기 마무리했던 체코 국대, 포돈신, 아드리아누, 호나우지뉴 등 완전 짱짱한 스쿼드의 브라질 국대, 제라드, 베컴, 루니 등 인기 스타들이 즐비했던 잉글랜드 국대 등이 있습니다. 특히 불후의 명작이라 불리는 위닝텐은 20년 가까이 된 지금까지도 유저들 사이에서 패치가 나오고 있죠. 이런 갬성과 추억, 낭만을 선물해준 위닝은 현재 어떤 모습일까요? 현재 제작사인 코나미는 위닝 일레븐이라는 이름 대신 이풋볼이라는 이름으로 변경해 게임을 서비스 중인데요. 콘솔, PC 버전과 더불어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모바일 버전이 상당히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풋볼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현실감 있는 축구 게임을 추구해 실제 축구에 기반한 전술적 움직임과 선수들의 자연스러운 모션이 장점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플레이해본 뒤 체감이 많이 좋아졌다며 호평하는 유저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또 선수 카드와 같은 경우에는 각기 다른 플레이 스타일과 기술들이 존재하며 매주, 매월 새로운 컨셉으로 출시되는 현역 선수들과 갬성을 자극하는 레전드 선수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
에이, 위닝은 라이센스 없어서 별론데.
물론 이풋볼이 모든 라이센스를 보유한 건 아니지만 바르셀로나, 맨유, 바이에른 뮌헨, AC밀란, 인테르 등 많은 빅클럽들과의 파트너십 계약을 맺고 있으며 추가적으로 점차 늘려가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어지간한 주요 리그 선수들과의 계약은 모두 이루어져 있어 예전처럼 이름이 다르게 나온다든지 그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토티, 아드리아누, 이니에스타, 바티스투타 등의 레전드들은 오직 이풋볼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죠. 그리고 특히나 흥미로운 게 선수들의 레벨을 올려 각자의 개성에 맞게 육성할 수 있는 재능 디자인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요게 또 능력치 찍는 맛이 쏠쏠하거든요. 같은 카드의 선수라도 입맛에 맞게 능력치를 분배해 키울 수 있는 거죠. 또 카드마다 제각기 기술이라고 해서 다양한 플레이 특성들이 달려있는데 여기 달려있는 기술들 외에 아이템을 사용해 추가적으로 기술을 부여해줄 수 있는 시스템도 있는데요. 수집에다 육성? 와, 이건 못 참지.
그리고 뽑기화 같은 경우에는 뽑은 선수들은 다시 나오지 않는 시스템으로 언젠가는 원하는 카드를 무조건 뽑을 수 있는 나름 합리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죠. 그렇다고 꼭 과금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닌 게 매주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뽑기권과 코인을 모을 수 있어 무과금 유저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2024-25 시즌이 개막하고 주요 리그의 이적 시장이 닫힌 현재 이풋볼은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는데요. 가장 먼저 부스터 슬롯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은 부스터 슬롯이 달려있는 선수 한정, 기존에 이미 정해져서 나오던 부스터를 입맛에 맞게 달아줄 수 있는 기능인데 select 부스터 토큰과 랜덤 부스터 토큰을 모아 원하는 능력치 확정 혹은 랜덤으로 만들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풋볼의 메인 광고 모델인 메시와 네이마르의 부스터 슬롯이 달린 팩이 출시되며 시즌 개막을 기념해 접속만 해도 바이에른 뮌헨과 바르셀로나의 부스터 슬롯이 달린 특별한 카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게임을 처음 접하는 유저들을 위해 신규 유저를 대상으로 강화된 튜토리얼 시스템을 제공하는데 이를 완료 시 리오넬 메시 showtime 카드를 확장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했던 재능 디자인과 관련해서는 자동 분배 기능이 활성화되며 초보자들을 위해 인게임에서 스마트 어시스트 조작 기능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요건 드리블 치다가 터치라인을 벗어나지 않게 도와주는 뭐 그런 기능이라고 하네요. 이어서 기존 유저들이 불편함을 호소했던 일정 기간마다 카드를 재계약해야 했던 계약갱신 제도를 완전히 폐지하며 재능 디자인 초기화도 완전 무료로 전환한다고 합니다. 유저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모습 아주 훌륭하네요. 그리고 위닝일레븐 시절 인기를 끌었던 finesse 드리블이 부활한다고 합니다. 여건 찾아보니 발바닥 드리블처럼 섬세한 드리블인 것 같네요. 여튼 업데이트 내용은 요 정도 되는 것 같고 제가 요 며칠 이풋볼 모바일을 깔아서 틈틈이 해봤거든요. 뭐 이것저것 이벤트 열심히 참여해서 모은 제 팀입니다. 뭔가 특정 조건의 선수들을 모아야 능력치가 플러스되는 케미 같은 건 없지만 자유롭게 좋아하는 선수들을 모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또 같은 네이마르라도 산투스 시절, 바르사 시절, PSG 시절 등 다양한 컨셉으로 능력치도 다 다르게 출시돼 있고 카드 디자인도 이쁜 게 많아서 수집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인게임 플레이도 해봤는데 아직 요건 좀 어렵네요. 그래도 AI 조작 기능이 있어서 얘한테 맡겼어요. 그냥 카드 뽑는 손맛은 내가 느끼고 모아놓은 애들 플레이는 얘가 하는 거 구경. 근데 막상 보고 있으면 디테일한 모션이나 간지나는 골 장면 같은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풋볼 모바일 요거 해보시면 알 거예요. 재밌어요. 예전 위닝 일레븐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또 위닝만의 현실성이랑 그 디테일한 감성이 있잖아요. 근데 무엇보다 아무 때나 어디서나 침대에 뜩 누워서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찾아보니까 모바일 축구 게임 중에서는 이풋볼이 1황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일단 다운받아서 한 번씩들 해보시고 어떤지 알려주세요. 그럼 안녕! 끝!